가족, 내 친구들 때문에 어, 걱정을 많이 하고 근심을 많이 해야 되는 형국이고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개띠 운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단 개띠들은 친구들을 너무 좋아해요.
음,
어, 뭐 모임, 뭐 친구들하고의 술자리, 뭐 이런 건 절대 안 빠지는 게 개띠거든요.
네.
음, 일단은 갑술생 스물여섯, 어, 짚어보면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선택을 했으면 무조건 전진, 고고고 하시면 되고요.
음,
뭐 취직이면 취직, 연애, 뭐 직장, 뭐, 어, 시험, 음, 모든 운이 다 좋았던 해고, 또 경자년으로 넘어가서도 계속 문서의 운은 따르는 형국이에요. 어, 되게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마음먹은 대로 시험을 봐서 합격하고 또 들어가고 싶은 회사에 취업 신청을 해서 들어갈 수가 있고, 그런 기본적인 문서의 운은 최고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또 서른여덟의 임술생. 이 임술생들이 되게 이기려는 성향들이 되게 많거든. 그래서 어, 문서도 내가 뭔가 확 잡아버리고 싶은데 그렇게 섣불리 잡히지는 않거든. 근데 항상 급해. 급하고 앞서고 그런 형국이었고요. 또 경자년에는 인간의 구설이 많이 따라요. 어, 요 시기 때가 조금 사람을 앞서가려는 성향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구설 많이 조심하셔야 돼. 그래서 말과 행동 모두 다 어, 조심하셔야 되고, 잘해도 오해받는 때야. 음, 그러니까 잘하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평균, 평타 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들어도 못 들은 척, 어, 알아도 모르는 척. 근데 금전에는 큰 문제는 없으시겠어요. 그래서 그나마 이제 다행이라고 보는데, 어, 단 주의할 점은 내 입을 잘못 놀리면, 어, 하시던 일, 직장 이런 데서 이제 정리될 수 있다는 거를 고려하시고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네.
또 오십 세 경술생. 아, 정말 술의 일 등. 음, 너무너무 노시는 걸 좋아해서 음주 때문에 사건 사고가 많아야 되는 형국이었어요. 그래서 모임 이런 데 다 찾아다녀야 되는, 어, 시기였고, 또 뒤통수 맞기 딱 좋은, 음, 어, 상황이었다고 보시면 돼요.
음,
경자년으로 넘어가서는 그래도 어, 판단이 조금 선다 그럴까? 아, 뭔가 뚜렷하게 이제, 아, 이게 이렇구나 저렇겠구나 사리 판단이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어, 서서히, 어, 구름이 걷히기 시작하니까, 음, 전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포기하지 마시고, 건강은 조금 신경 쓰셔야 되는 게 음주가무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간이나 어, 위장병 이런 거에 조금 쇠약해져 있는 상황이고 마음도 많이 지쳐 있으니까 건강부터 챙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또 육십이 세 무술생, 여기도 술이야. 경술생 그 개띠들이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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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술이에요. 음, 사람들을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정말 건강 많이 챙기셔야 돼요.
음. 네. 음.
어, 그리고 이별수도 들어와 있는 형국이었고 하다 보니까 계속 술은 끊이지 않게 마시게 돼 있었기 때문에 또 경자년으로 둘러보면 어, 자손 때문에 걱정할 일도 생겨.
네.
그러니까 내가 아닌 다른 타인, 뭐 내 가족, 내 친구들 때문에 어, 걱정을 많이 하고 근심을 많이 해야 되는 형국이고요. 후반기로 갈수록 운은 점점점 상승한다고 하시니까 술은 좀 자제하시고 몸 관리하시고 어, 후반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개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네.
어, 전반적으로 이제 음, 운세가 맞네, 틀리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네.
그분들한테 좀 한마디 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개인적인 사주를 본 게 아니고 개띠를 총, 총괄적으로 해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각자의 사주마다 다 다른 상황이 나올 수는 있어요.
네.
그거를 참고하시고 들어줬으면 좋겠고요. 어, 개인적인 어, 질문이 있거나 어, 정확히 알고 싶으신 분은 저에게 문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번 시간에 이천이십 년도 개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